안녕하세요. 저는 자기도전 포상제를 수료하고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 금장을 도전하고 있는 유재민입니다. 저는 포상제를 처음 시작하게 된 건 도솔 청소년 문화의 집이라는 센터에서 국장님의 권유로 처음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이 활동을 접하면서 처음에는 별로 하기 싫은 활동, 좀 귀찮은 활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면 할수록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 많은 기회를 받을 수 있어서 점점 흥미를 느껴 지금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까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포상제 활동으로는 자기개발은 신문 스크랩, 신체 단련은 헬스, 봉사활동은 어르신을 도와드리는 활동을 하였고, 탐험활동은 등산을 하여 친구들과 함께 극복하는 활동을 했고, 합숙활동은 말레이시아 친구들과 4박 5일을 보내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신체 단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제 신체 단련 종목은 헬스이고 목표는 근력과 체력 증진을 선택하였습니다. 이 신체 단련은 사람의 몸과 마음을 굳세게 한다는 뜻이고, 이 이야기는 체력과 증진과 건강 관리를 위한 체육 레저 활동을 일컫는 말입니다. 제가 신체 단련을 헬스로 정한 이유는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제 몸과 마음이 점점 피폐해지고 점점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근력과 체력이 점점 떨어지는 것이 느껴지어서 이 활동을 선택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제 목표는 근력과 체력 증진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매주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운동을 나가 월요일부터 어깨 운동, 그리고 화요일은 2두, 3두, 팔 운동 점점 아래로 내려오면서 진행을 하였고, 그리고 이 활동을 하면서 불편한 점이 좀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마스크를 계속 착용하고 운동을 해야 한다는 상태가 저에게는 피부 트러블도 잘 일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호흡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운동에도 무리가 가는 그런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끝으로 저는 이 활동은 참 좋은 활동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는 정말 많은 기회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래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 활동을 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아무에게나 권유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의 권유로, 강압적인 권유로 시작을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할 수도 있는데, 이 활동은 개인적인 목표를 이루는 활동도 있지만 단체 생활을 해야 하는 활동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강압적인 권유로 인해 시작하게 된 친구들은 아무래도 단체 생활에서 무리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정말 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진 친구들이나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친구들이 이 활동을 시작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활동을 통해서 제 진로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 이렇게 포상제 활동을 다양하게 하면서 제 진로를 찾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었고 관련된 활동을 할 수 있으므로 제 진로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느끼는 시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자기도전 포상제를 시작으로 고등학교 1학년 때 국제포상제 금장을 완료한 저는 대전 도안고등학교 2학년 정서연입니다. 오늘 저는 제가 했던 포상제 활동 중에 국제포상제 금장 활동, 그리고 또 한 번 도전하게 되는 국제포상제 동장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봉사활동으로는 노인복지센터, 동물보호센터, 천연기념물센터 등에 방문하여 제 발길이 머물 수 있는 곳에 꾸준히 봉사를 하였고, 그렇게 쌓인 시간이 이제 드디어 800시간 이상이 넘었습니다. 한국사 바로 알기를 목표로 시작한 자기개발은 스스로 자료를 찾고 스크랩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노력하여 한국사 3급 자격증에 도전할 수 있었고 성취하는 기쁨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체력이 약한 저는 마라톤 그리고 걷기 그런 거를 바탕으로 100km를 도전하였는데요. 처음에는 100km였지만 48회 동안 하다 보니 약 2배인 230km 정도 걸을 수 있었고요. 마라톤 대회에도 참여해 10km 완주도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포상제의 꽃 탐험활동은 기본교육 예비탐험 3박 4일, 정식탐험 3박 4일, 총 8박 9일 동안 속리산 둘레길 완주를 목표로 시작하였는데요. 폭염으로 굉장히 덥고 힘들었던 것이 생각나지만 코로나로 인해 할 수 없는 지금은 그때가 그립곤 합니다. 처음으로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었던 합숙활동은 말레이시아 친구들과 평창에서 함께했습니다. 언어와 문화가 다르고 소통이 안 됐지만 저희는 오랜 친구처럼 함께할 수 있었고 추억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떨어져 있지만 저희는 SNS로 우정을 계속해서 쌓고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드디어 4년 9개월 만에 저의 포상제 여정을 맺었고요. 2019년 11월에 국제포상제 금장 포상을 완료하였습니다.
저는 포상제가 저의 묵묵히 성장판이 되어주었고 많은 것들을 이루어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포상식 이후에도 계속 포상제에 대한 여운이 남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올해 한 번 더 국제포상제 동장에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나지 못해서 못했던 활동들 위주로 하였는데요. 그중 봉사활동으로는 저개발국 아이들을 위한 착한 장난감 만들기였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비대면 봉사활동을 찾다가 알게 되었는데요. 저개발국 아이들을 위해 직접 바느질을 하여 장난감을 만들었고 6개를 만들어 지금은 4개를 보냈습니다. 이 장난감을 받고 기뻐할 아이들을 생각하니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저는 국제사회 이슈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그래서 스스로 국제사회 이슈를 찾아보고 정리하여 다양한 분야에도 관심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육량이 부족한 저는 학교에서 오랜 시간 앉아있다 보니 꾸준한 운동으로 체력과 근육량을 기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헬스장에 다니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포상제란 중독이고 생활 습관이며 나만의 약속이자 글로벌 소통 창구입니다. 저는 지금도 포상제에 빠져있고 계획과 목표를 세우며 스스로 성취해내려는 습관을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목표를 갖고 꾸준히 해내려는 그런 저만의 약속을 지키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친구들과도 소통하는데 기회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포상제 활동 그리고 봉사활동들이 만들어낸 저의 꿈은 국제공무원입니다. 저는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새로운 분야에서도 어떤 활동이든 도전할 것이고 인도주의적 사회 실현에 앞장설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끝으로 저에게 도움을 주었던 포상제가 많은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를 즐기라는 뜻인 카르페 디엠처럼 모든 활동에서 즐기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대전 도안고등학교 2학년 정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0년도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 동장에 도전하게 된 예지고등학교 1학년 이현빈이라고 합니다. 우선 제가 도전하게 된 활동은 자원봉사, 자기개발, 신체활동입니다. 제가 먼저 시작한 활동한 내용은 자원봉사로 대전 봉사체험교실에서 매주 일요일 새벽 6시 독거노인분들, 몸이 불편하신 분들 또는 장애인분들께 연탄을 배달해드리는 봉사활동을 하였습니다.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고 손목이 굉장히 아파서 언제 끝나나 했는데 그렇게 끝내고 난 뒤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계신 어르신 분들이 추운 겨울 연탄 하나로 버티시며 저보고 정말 고맙다며 고생했다는 말씀에 제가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웠습니다. 더불어 함께하는 삶에 대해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작되면서 연탄 봉사가 어려워져서 그 다음 자원봉사는 장애인 야학에 방역을 하는 봉사를 했는데 장애인분들이 배움을 이어나가는 학교가 대전에 두 곳밖에 없고 면역에 취약한 분들을 위해 일주일에 한 번 소독을 해드리면서 책상에 또는 칠판에 공부한 흔적들이 저를 학생이라는 관점에서 학생의 본분에 대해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되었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해보고 내가 느꼈다는 게 가장 큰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개발은 나를 위한 요리가 아닌 할머니와 아빠를 생각하면서 정하게 되었습니다. 8월 13일이 할머니 생신이셔서 미역국을 내 손으로 처음 해드렸다는 벅참에 먹먹했습니다. 못하는 요리를 해보면서 할머니께 고맙기도 했고 미안하기도 했습니다. 원래 자기개발로 사진 찍기였는데 코로나로 사진 촬영지 12곳은 못 가봤지만 계획을 세웠고 그 역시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 저의 진로를 찾게 된 신체활동 축구입니다. 축구를 하면서 민첩성, 폐활량, 다리 근육을 키우려고 시작했는데 감독님께서 축구를 진로로 권해주셨고 지금 6개월 동안 해오면서 양평에 있는 축구고등학교에 감독님께 정식 테스트를 받고 내년 2학년 축구부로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늦게 축구를 시작해서 걱정이 많았지만 시작이 반이고 늦어도 지금이 가장 빠른 그때라는 말에 용기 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가 축구라는 어려운 운동을 진로의 길로 만나게 해준 국제청소년 포상제는 지금까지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몰랐고 하고 싶은 무언가를 찾고 싶지도 않게 그렇게 청소년기를 보냈던 저에게 꿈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도전하지 않는 자 성장이란 말은 없다 라는 말을 몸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일이든 용기 있게 도전할 수 있는 이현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성구 청소년 수련관 소속으로 포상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 지족고등학교 2학년 임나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상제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활동한 내용들에 대해 발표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포상제 활동을 나의 변환점이라고 적어보았는데요. 그 이유를 참여 계기와 관련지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작년에 마음에 들지 않는 성적도 받았었고 무언가 하나라도 꾸준히 했던 일이 없었던 것 같아서 뭐라도 열심히 해볼 걸 하는 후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작년보다 더 열심히 살고 스스로 바뀌어 보고 싶어서 고쳐야 할 부분을 찾아보았습니다. 먼저 휴대폰 사용 시간이 길어서 SNS를 보느냐 일을 자꾸 미루고 집에서 핸드폰만 보고 있으니 게을러졌다고 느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의 희망 진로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뚜렷한 목표와 계획을 세우지 못하고 방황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또한 작년까지는 규칙적인 루틴 없이 하고 싶은 대로 했었는데 시간 관리가 잘 안 돼서 올해에는 계획을 짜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보완하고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하며 방학을 보내고 있었는데 마침 청소년 수련관 선생님께서 포상제 활동을 추천해 주셔서 저에게 딱 맞는 활동인 것 같아서 시작이 반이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개발 활동으로는 영어 공부를, 신체 단련 활동으로는 체력 단련을 중점으로 제가 성취할 수 있을 정도의 활동으로 세부 계획서를 작성하였습니다. 포상제 활동은 최대한 미루지 않고 규칙적으로 하자는 마음으로 자기개발은 월요일, 신체 단련은 일요일마다 매주 하는 것으로 요일을 정해두었습니다. 다음은 제가 영역별로 활동한 내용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개발로는 영어 공부로 설정했는데요. 저는 영어 중에서도 제가 가장 자신이 없던 문법을 한 회차당 주제 하나씩 노트에 정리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이미 알고 있던 부분도 있었고 처음 보는 부분도 있었는데 천천히 이해하며 노트에 적어보니 헷갈렸던 내용도 정리가 잘 되었고 노트 페이지가 점점 쌓일수록 뿌듯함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문법 공부를 마치고 남은 3회차 정도는 영어 듣기 문제를 풀었는데 처음에는 귀가 트이지 않아 문제도 많이 틀리고 다시 들어도 답을 모를 정도로 막막했으나 점점 영어가 잘 들렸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영어 성적이 눈에 띌 만큼 많이 올랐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의 첫 번째 변환점이었습니다. 신체 단련에서는 체력 단련용으로 근력 운동부터 구기 종목, 체조까지 다양한 활동을 하였는데요. 포상제를 하기 전에는 운동을 하려고 마음먹었다가도 2주가 채 지나지 않아 금방 그만두곤 했습니다. 그러나 포상제에서는 어떤 운동을 언제 할 건지 미리 정해두니 미루지도 않고 계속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1회차에는 운동장 5바퀴만 돌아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매주 신체 단련을 하니 저의 두 번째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10회차 이후부터는 운동장 10바퀴도 뛸 수 있을 만큼 심폐지구력도 좋아졌고 구기 종목도 몸에 익을 만큼 연습해서 자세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포상제 일지를 통해 저의 발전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봉사활동과 탐험활동도 있었는데 봉사활동에서는 직접 뿌리는 손소독제를 만들어 지역사회에 나눔도 하고 환경미화 활동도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 할 수 있는 활동이 제한되는 상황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사회에 도움이 되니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탐험활동은 제가 낯가림도 심하고 소극적인 성격이었는데 조원들과 직접 산행 코스도 정해보고 취사활동 때 할 메뉴와 재료도 상의해보면서 의견을 직접 내기도 하고 다같이 텐트를 치면서 호흡을 맞추니 협동심도 기르고 어느 정도 낯가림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 산행은 하지 못했지만 준비하는 과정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과정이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포상제 동아리를 하며 느낀 점을 정리해보자면, 디테일한 목표와 계획 덕분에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활동할 수 있었고, 시간을 허비했던 작년과는 달리 시간 조절을 하며 자기관리 능력도 키웠고, 제가 직접 작성한 포상제 일지를 보면서 부족한 부분을 바로바로 짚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포상제는 나의 전환점이라는 제목처럼 저는 여러 방면에서 성장하며 저 스스로 작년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바꾼 제 노력이 담긴 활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유성구 청소년 수련관 소속 지족고등학교 2학년 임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변화의 시작 포상제를 소개해드릴 이성빈이라고 합니다. 목차입니다. 첫 번째로 참여 동기, 두 번째로 포상활동, 세 번째로 탐험활동, 네 번째로 발표를 마무리하며 발표를 끝맺겠습니다. 첫 번째로 참여 동기입니다. 저는 원래 계획은 잘 세웠지만 매번 그 계획의 반도 실천하지 못하고 하루가 다 가버리는 날이 많았습니다. 이런 저에게 어느 순간 친구가 포상제라는 활동을 소개해 주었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친구가 같이 하자고 해서 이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지만 추후에 포상제에 참여하고 나서 저에게 정말 유익한 활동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포상제 활동에 대한 소개글을 읽었을 때 매우 귀찮아 보였지만 이 활동은 각자의 목표에 따라 목표 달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여 그 성과를 얻는 뜻깊은 활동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계획을 잘 실천하지 못했던 저에게 실행으로 옮기는 능력을 키울 수 있겠다고 판단되어 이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포상 활동입니다. 신체 단련 활동으로는 저는 12주를 진행하였고 자기개발 활동으로는 24주를 진행하였습니다. 신체 단련 활동에서는 감아차기의 정확도를 높이고 심폐지구력을 높이자는 목표를 세우고 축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진행하였습니다. 자기개발 활동으로는 24주를 진행하였는데요. 기타를 치면서 4주에 한 곡을 완성하고 노래에 사용된 코드를 익히면서 저의 취미생활이라고도 할 수 있는 기타의 실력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4주에 한 번 그 마지막 주에는 친구와 합동 연주를 진행하면서 3주 동안 연습한 곡을 제가 잘 완성시켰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봉사활동인데요. 포상제에서 봉사활동을 진행하려고 할 때 코로나가 심각해지는 바람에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봉사활동에 많은 제한된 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을 진행하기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요. 제가 직접 기관에 연락하고 봉사활동을 진행함으로써 지역사회에 공헌하면서 뜻깊은 활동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탐험활동입니다. 탐험활동은 포상제의 꽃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 사진들은 탐험을 진행하기 전 기본 교육을 실시한 사진들입니다. 저희가 탐험 활동을 진행하기 위해서 계획을 많이 세웠었는데요. 코로나가 그때마다 심각해지면서 취소돼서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에 정한 계획에는 꼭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며 저는 여러분에게 진정한 아름다움은 알아차림에 있다는 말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청소년들이 이 국제 청소년 포상제에 관심을 갖고 참여하여 자신이 세운 계획을 차근차근 실행해 나가며 자신이 게으른지 아니면 자신이 아침형 인간인지 진짜 자신을 알아차리고 스스로 자신을 관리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성취 포상제 동장을 도전하고 있는 박정은입니다. 제가 오늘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전을 주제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러 가보실까요? 일단 순서로는 자기개발 활동, 그리고 신체 단련 활동, 봉사활동, 그리고 탐험 합숙 활동, 마지막으로 제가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개발은 저는 ITQ라는 공부를 하면서 저의 컴퓨터 활용 실력을 늘리는 그런 공부를 했는데요. 여기 보이는 사진과 같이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 사진은 아래 한글이라는 ITQ 종목 중에 하나인데 제가 공부를 하고 나서 마지막에 결과 작품 자료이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한글 파워포인트 자료입니다. 두 번째로 신체 단련은 친구와 함께 조깅을 하는 활동을 했는데요. 이 활동을 하면서 저의 체력을 늘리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활동을 했고요. 여기 보이는 사진과 같이 제가 조깅을 하고 있는 사진과 그리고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laughs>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활동을 하면서 그 걸은 거리와 그리고 시간을 잴 수 있는 어플을 사용했는데요. 이 어플을 사용하면서 아무래도 더 시간도 잘 잴 수 있었고 좀 편리하게 사용했던 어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laughs> 봉사활동은 처음에 저희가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손소독제를 직접 만들어서 주변 이웃에게 기부를 하는 그런 활동을 했는데요. 이 사진은 제 친구와 함께 동사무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해서 저희가 만든 손소독제를 기부하는 사진이고요. 두 번째로 이 사진은 저희가 직접 마스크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 사진 이외에도 올바른 손 씻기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은 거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블로그나 유튜브에 올려서 많은 사람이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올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활동으로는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든 사람들을 위해 저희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도움이 되는 그런 글귀가 적힌 엽서를 만들어서 나중에 이웃에게 나눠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탐험 합숙 활동은 아직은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탐험 활동은 하지 못했지만 저희가 이전 활동하지 못했지만 기본 교육은 마친 상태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친구들과 함께 탐험 활동 때 어떻게 해야 할지 같이 회의를 했었던 그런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실제로 텐트를 치면서 그리고 나중에 정리하는 것 과정까지 같이 활동을 했었던 사진입니다. 마지막으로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은 제가 초등학교 때 자기도전 포상제를 했었는데 그때와는 좀 다르게 아무래도 국제다 보니까 뭔가 저 혼자서 하는 게 아닌 더 많은 친구들이랑 활동을 하게 되어서 좀 사교성도 늘리게 된 것 같고, 그리고 이번 포상제로 인해서 제가 더 한층 성장하게 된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고, 그리고 저 말고 다른 친구들도 이 포상제를 알게 돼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더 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laughs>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자기도전 포상제를 달성하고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에 도전 중인 이은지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자기도전 포상제를 진행하면서 힘든 것도 있었지만 과학실험 및 독서활동을 하여 자기개발을 하였으며 꾸준히 운동을 하여 신체단련을 했습니다. 또한 도솔산 환경정화 및 캠페인을 하여 봉사활동을 하였고 협동심을 기르며 탐험활동을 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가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에 도전 중입니다. 저는 자기개발로 신문 스크랩을 하고 있습니다. 신문 스크랩을 하며 사회에 더 귀를 기울이고 관심이 생기며 좋은 정보를 얻고 제가 사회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가 사회생활에도 이 정보들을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또한 신체 단련으로 배드민턴을 하였습니다. 신체 단련을 꾸준히 하며 몸과 마음을 키우고 배드민턴 실력뿐 아니라 저의 운동 감각도 점점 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의 봉사활동입니다. 저는 원래 봉사활동으로 노인복지센터에 가서 봉사를 하는 것이었지만 코로나19로 인하여 도솔 청소년 문화의 집 환경정화 활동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저에게 봉사는 쉽지 않은 나와의 도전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 힘들었지만 봉사활동을 하면서 환경이 정화되는 것을 보고 뿌듯함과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탐험활동은 코로나19로 인하여 활동을 하지 못했으나 10월 중으로 계획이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끝으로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 활동을 하면서 더 많은 것을 알아가고 배워가며 도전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은지 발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는 작년에 휴대폰 사용량이 많아서 다시 해도 되나요?
아, 그냥 하면 돼요.
제가 포상제를 처음 시작하게 된 건 자기도전 포상제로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한번 다시 갈게요. 그냥 하면 되나요?
사회에 대해 더 잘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신체 단련을 하여 다시 해도 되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기도전 포상제를 달성하고 국제 청소년 성취포상제를 도전하고 있는 이은지입니다. 제가 지금 잠시만요.
제가 먼저 시작한 활동한 내용은
<laughs>
네. 몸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하고 마무리 멘트를 아직 못했어요. 네.
끝으로 네네네.
준비를 하면서 찍은 활동인데, 사진인데 다시 해도 돼요?